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와, 야, 오, 야, 이거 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감독님이 그 유튜브 오프닝 할 때 소개 자막을 보면 낚시 경력 50년이라고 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근데 낚시는 언제부터 하셨고 누구한테 배우셨나요?
사실은 제가 그 50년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왜 그 강조를 하냐면, 낚시는 소위 얘기하는 짬밥입니다. 그죠? 네. 경력이라는 거지. 낚시는 제일 기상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환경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서로 뭐 예를 들어서 폭풍우가 온다든지 폭설이 내린다든지 바람이 분다든지 뭐 낚싯대가 완전히 뭐 물에 잠긴다든지 뭐 그랬을 때에 그 경험은 굉장히 소중하게 작용하는 게 낚시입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이 사람이 수많은 경험을 했느냐, 나는 그래서 그거를 조력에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낚시를 오래 했다. 그런데 사실은 제가 낚시를 7살 때부터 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이제 뭐 옛날에 낚시 춘추에서도 기고를 한번 한 적이 있었고 한 25년 됐나요? 옛날에 저희 아버지한테 낚시를 배웠습니다. 누구나 다 똑같죠. 할아버지나 아버지, 그다음에 직장 동료, 친구들. 그렇게 낚시를 배우는데 저도 우리 아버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7살 때부터 했으니까 사실은 제 나이가 올해 뭐 60세 뭐 이렇게 됐으니까 55년도 훨씬 더 넘었는데 그냥 편의상으로 조력 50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누가 또 그거 갖고 또 디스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당신 나이 몇 살이야 뭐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실은 정말 50년 이상 했다. 늘 초등학교 때부터 매주 그렇게 낚시를 했었습니다.
50년 동안 출조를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출조지가 있을 것 같아요, 본인한테.
KBS에 이제 입사를 하면 지방을 반드시 2년을 갔다 와야 됩니다. 이걸 순환근무라고 하는데, 제가 KBS 입사하고 난 다음에 그 4년차, 5년차 들었을 때 창원 방송국을 갔었어요.
순환근무. 예.
뭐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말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진양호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진주에. 진양호가 낚시 금지 구역입니다.
우리가 내가 내려가고 난 다음에 낚시 금지가 된 지 5년이 됐다는 거예요. 고기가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내가 꾀를 냈어요. 1분 영상이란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찌가 올라오는 그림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고 싶다. 공문을 보냈어. 수자원공사에다.
아, <laughs>
공문을 보내가지고 거기서 낚시하러 들어갔습니다.
아, 허락을 해준 거네요.
예, 공식적인 절차를 밟은 거죠.
아,
그러니까 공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나는 붕어를 잡는다기보다도 찌올림을 한번 보고 싶다. 사실은 낚시하러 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거기서 낚시를 했는데 첫날은 꽝 쳤어요. 그런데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독님도 카메라 감독님이니까 썬건 아시죠?
예, 예, 요렇게
옛날에 이렇게 벨트형 배터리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낚시하는 포인트까지 배를 져서 가는데, 수자원공사 배로 가는데 밤에 진입을 했어요. 밤에. 그거를 라이트를 한번 호수에다가 한번 켜봤습니다. 확 켜봤더니 이거는 믿어야 됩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 많은 고기가, 그 많은 잉어가 됐든 붕어가 됐든 놀래가지고 그 썬건 부대 놀래가지고 뛰는데, 와, 이거는 천지가 진동하는 소리, 천지가, 그 경험해보지 못하면 모릅니다.
아, 아,
물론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할 경험을 하신 거네요.
아, 예. 우리 직원이 KBS 창원이 한 190명 정도 있었는데 그 190명이 전부 다 붕어 매운탕을 점심으로 다 먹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예, 아주 한턱 내셨네요.
예. <laughs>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
30년 전 일입니다. 예.
그 지감독님에게 낚시란,
정말 나한테 낚시는 그냥 인생입니다. 모든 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다 포함되어 있다. 어떻게 보면 뭐 이런 표현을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미친놈이다. 미친놈. <laughs> 예, 미친놈입니다.
자, 낚시와 더불어 살아온 인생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예.
낚시가 인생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낚시와 인생의 공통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를 그렇게 어떤 한 단어로 끄집어내기에는 좀 힘들다.
예.
그냥 낚시와 인생의 공통점은 똑같다.
예.
우리 가족이 이 얘기를 들으면 원망할지도 모르죠. 그죠? 근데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낚시터에서 휴가를 가고 우리 아이들 노는 장소를 낚시터로 데리고 가고 그랬었어요.
어.
그만큼.
사모님은 싫어하지 않으셨나요?
예?
사모님은 낚시도 <laughs> 이렇게.
아, 안 그랬습니다. 그거 하나는 내가 낚시 가는 건 절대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내가 있지 않았냐. 그래서 제가 인터넷 방송이지만 동영상으로 제공하는 최초의 낚시 방송을 제가 제일 먼저 했습니다. FTV도 아닙니다. FSTV도 아닙니다. 예.
낚시 방송의 시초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예.
얼마나 얼마나 낚시에 빠졌으면 <laughs> 예, 그렇겠습니까? 예.
작년 겨울에 향붕어 연구소를 그 초원 낚시터에다가 만드셨어요. 간판을 달고 그러신 걸 제가 봤는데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 만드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향붕어에는 향어의 유전자와 붕어의 유전자가 같이 있습니다. 그죠? 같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어의 습성도 있고 붕어의 습성도 있다. 우리가 향어의 입질 보면 꼬물꼬물 쪽 이런 옛날에 이렇게 해서 잡아라 꼬물꼬물 쪽 이러지 않습니까? 붕어들은 먹이를 흡입을 하는데 흡입을 하는 게 1차 동작, 그 다음에 2차 동작 물고 뜨느냐 하면 찌가 올라가는 거고, 물고 가느냐 아니면 주위에 다른 물고기들이 같이 있어서 경쟁을 하기 위해서 먹고 돌리느냐, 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찌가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 표현이 그렇게 되는데 향어는 그 여러 가지 입질이 다 나타난다는 얘기죠. 그럼 과연 어떤 아이들이 그런데 나타날까? 수심대별로 사는 아이들, 살았던 아이들이 다를까? 불의 공기가 얼마만큼 있어야 이런 표현이 나타날까? 아무리 뒤져봐도 향붕어에 대한 연구는 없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좀 더 과학적인 접근 방식이 없을까? 그래서 기상이나 이런 거를 수온도 그렇고 그 다음에 다리의 움직임도 보고 이런 걸 종합해 가지고 동절기에 제가 이제 연구를 한번 해봤던 거죠. 그래서 그걸 한번 한 달 반 동안 하고 나니까 굉장히 의미는 있었습니다. 예. 아마 작은 데이터는 완성된 것 같고요.
유튜브 하시다가 얼마 전에 또 블로그를 개설하셨어요. 이제 한 달이 되셨는데 블로그를 하시게 된 게 또 어떤 또 다른 이유가 있으신가요?
우리 딸이 제 동영상 그 편집을 하고 이제 그 블로그도 같이 운영을 하고 내가 가끔 원고를 저기 한 거는 원고를 써주면 이제 우리 딸이 그걸 정리해서 올리고 그럽니다.
예.
근데 우리 딸 아이디어예요.
아,
아빠, 요즘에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데 한국 사람 네이버 아니냐. 왜 우리가 네이버 생각을 안 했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옛날부터 한국 사람들은 블로그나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익숙해 있다. 그래서 우리도 블로그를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왜? 이것도, 이 블로그도 우리가 동영상에서 얘기하지 못하는 어떤 텍스트만의 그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다. 이것도 우리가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에 대한 봉사 아니겠느냐. 그래서 하기 시작한 겁니다. 잘한 것 같습니다.
예. 그 지감독님 학창 시절은 어떠셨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제가
예.
아, 이게 좀 제 자랑을 좀 하게 되면 제가 고등학교를 꽤 좀 공부 좀 잘하는 학교를 나왔습니다. 거기서 국어를
밝히실 수 있나요?
수원에 있는 유신고등학교입니다.
아, 유신고 유명하죠.
그래서 예, 유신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국어를 잘했어요.
예.
국어는 아마 거의 톱 수준이 아니었나. 정말 국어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글을 잘 쓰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를 읊는 거 좋아하고 글을 잘 쓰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딱 필이 꽂히면 그 글이 나옵니다. 그래서 글을 쓰는 걸 너무 좋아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대학은 공대를 갔어요. 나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과를 가야만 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 그 뭐 경제 건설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분위기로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쌍용이라는 그 건설회사를 들어갔다가 1년 6개월을 잠 2시간만 자고 공부를 하고 거길 들어갔습니다. KBS를.
그럼 그 카메라 감독의 꿈은 언제부터 갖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 뭐 대학 다닐 때 뭐 제가 많이 동아리도 했었고, 전공도 한번 한 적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카메라에 대해서 많이 좀 알고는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매체공학과 출신이라서 그런 매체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래서 뭐 자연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KBS 카메라 감독 하시면서 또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셨을 텐데요.
네, 네.
예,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1박 2일이신 거죠?
역시 1박 2일 아니겠습니까? 1박 2일. 고생도 많이 하고 보람도 있고,
예, 예.
내가 1박 2일 하면서도 진짜 사실은 그냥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출연자들, 그 다음에 스태프들, 모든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는구나. 내가 그 안에 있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 스텝이 보통 한 몇 명이 같이 다니고 많은 인원이 또 식사 해결하려면 뭐 밥 차례든지 이런 게 또 필요할 것 같은데 어땠나요?
한 100명 정도가 같이 다니죠.
100명.
뭐 연기자들한테 달려붙어 있는 코디도 있고 매니저도 있고 분장, 뭐 메이크업 뭐 이런 사람들도 다 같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정말 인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카메라 팀만 하더라도 뭐 VJ들까지 하게 되면 한 20, 30명씩 같이 있어야 되고, 조명, 오디오, 뭐 기타 등등 뭐 소품이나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작가들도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심지어 PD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인원이 한 군데 수용될 수 있는 공간이 일단 숙식이 해결해야 돼야 되니까, 밥차는 우리가 가져다니지만 그런 데가 있어야 촬영이 가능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촬영할 수 있는 여건이 그렇게 썩 다 만족스러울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습니다.
예.
1박 2일은 그러면 이제 뭐 시즌 1, 2, 3, 4 뭐 이렇게 쫙 나가고 있는데 몇 년간 촬영을 하신 거예요?
저는 한 5년 동안, 예, 시즌 1만.
아, 5년 동안 하셨어요. 예.
예.
시즌 1. 그 출연자 중에 또 유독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다면?
그 묵찌빠 제자 은지원 씨가 가장 기억에 또 남고, 그 다음에 또 뭐 다들 뭐 이수근이라든지, 이수근하고는 지금도 친합니다.
예, 예.
가끔 당구 치고,
아,
우리가 매일 우리 팀이 이깁니다. 이수근 팀을. <laughs> 수근아 미안. <laughs> 그 강원도 그 홍천 어디에선가 정말 추운 폭포였는데, 강호동 씨가 옛날에 그 폭포에서 미션에 실패하면 입수하는 거를 우리가 한 번 있었습니다. 신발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과녁 안에 뭐 못 들어가면은 입수를 하는 그런 날이었었는데, 와, 10번이면 10번, 20번을 20번 혼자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형이, 리더가 몸소 몸을 사리지 않고 그걸 스스로 다 하니까 나머지 스텝, 나머지 게스트나 나머지 출연자들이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출연자들. 예.
그래서 심지어 다른 출연자들이 만류를 하고, 아, 형 이제 그만해. 내가 대신할게. 아니야. 이게 몸소, 나는 그래서 그걸 보고, 야, 저 사람이 저래서 성공을 했구나. 아, 역시 그냥 강호동이 아니구나. 그 나보다 나이 어린 출연자한테 내가 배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까 내가 어떤 미션을 줘도 저 사람들은 분명히 해결한다. 성공한다. 그거 왜 아슬아슬하게 1박 2일 때 아슬아슬한테 뭐 1분 남겨놓고 몇 초 남겨놓고 성공하죠? 사실입니다. 우리도 놀래요, 우리도. 야, 저거 방송 나가면 누가 믿겠어? 이럽니다. 어? 저거 방송 나가면 누가 저걸 믿겠냐고, 저거 다 짠 걸로 알지. 그래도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누가? 나영석이요. 그런 친구입니다. 참 신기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 아들이 꼭 물어봐 달라고 한 건데요. 이제 일반인들 같은 때는 연예인을 볼 때 와 이러는데 실제로 그 촬영하시면서는 어떤 느낌이신지.
처음엔 저도 그랬죠. 처음에 KBS에 입사해서, 제가 처음에 KBS에 입사하자마자 연수 끝나고 발령받았던 데가 KBS 별관입니다. 별관은 3일 드라마하고 3일 쇼하고 그 끝이에요. 매일 연예인들을 보니까 신기하지, 맨 처음에는. <laughs> 텔레비에서만 봤던 사람들 보니까.
예,
근데 그게 일이니까.
예.
아, 빨리 끝나고 집에 가야 되는데 아무리 대단한 스타라고 하더라도 계속 엔진하고 그러면 짜증 나가지고 집에도 못 가고 밤새워서 일하고 하면은 짜증 많이 나죠.
예. 예.
그 다음부터는 일이기 때문에 신기한 건 없습니다.
예. 예.
그냥 같이 동료죠, 동료.
예.
네.
예능이라는 장르를 아주 한 단계 끌어올린 PD 중에 한 분이 대표적인 PD가 이제 나영석 PD일 텐데요.
네.
같이 일하시면서 느끼셨던 가까이에서 그분을 느끼셨을 때 어떤 분이 아, 이분이 참 대단하구나 이렇게 느끼셨나요?